안녕하세요. LDF 쇼호스트 이환입니다.
안녕하세요. LDF 프리오더샵 MD 황진아입니다.
벌써 떠나기 좋은 계절이 왔어요. 진아님은 여행 가고 싶지 않으세요?
너무 가고 싶어요. 또 면세점 쇼핑도 너무 하고 싶고, 환님은 출국하실 때 면세점 쇼핑 이용하시나요?
그럼요. 저도 면세점 쇼핑 자주 이용하는데요. 요즘엔 면세점에도 패션 브랜드가 많이 입점해 있더라고요. 골프 브랜드도 보이고요.
맞아요. 요즘 면세점에 좋은 브랜드와 상품들이 넘쳐나면서 특히 환님처럼 패션이나 골프 제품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 저희 롯데면세점이 새롭게 런칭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롯데면세점 프리오더샵인데요. LDF MD인 제가 꼼꼼함 한 스푼, 편리함 한 스푼, 면세 쇼핑 꿀팁 다 넣은 프리오더샵 서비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 프리오더샵이요? 전 처음 들어보는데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MD님, 면세점 둘러보면 브랜드도 상품도 정말 많잖아요. 거기에 있는 모든 브랜드와 상품을 프리오더샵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나요?
아쉽게도 현재 모든 브랜드와 서비스를 지원하진 않고요. 스포츠웨어 용품, K패션, 가방, 잡화, 슈즈와 같은 카테고리의 품목에 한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않으셔도 되는 것이 카테고리와 상품, 브랜드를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면세점에서 구매하시려는 상품이 있거든 틈틈이 들어와서 봐주세요.
그럼 프리오더샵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프리오더샵 서비스에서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핸드폰으로 이용 방법을 직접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마켓에서 롯데 면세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롯데 인터넷 면세점 페이지에서 상단 디스커버리 탭에 들어가셔서 하단에 프리오더샵 배너를 클릭하시면 프리오더샵에 입점한 브랜드 리스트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프리오더샵에 있는 브랜드와 상품들은 모두 예약 주문 방식으로만 구매할 수 있는 프리오더 전용 상품들입니다. 출국일이 7일 이상 남았을 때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미리미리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직접 어플로 접속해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왜 면세 쇼핑할 때 원하는 상품은 품절이어서 눈물을 머금고 출국장으로 떠날 때가 많잖아요. 프리오더샵 전용 상품들은 품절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고객님의 예약을 확인하고 그때마다 브랜드에서 제품을 입고해주는 방식입니다. 안심하고 주문 예약 신청해주시면 출국일 전까지 상품이 공항의 인도장으로 배송될 수 있도록 진행됩니다.
나만을 위해 상품이 배송되다니 VIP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정말 편리하겠는데요? 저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다시 돌아와서 원하는 상품을 클릭, 상품 페이지 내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면 주문 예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권 정보 확인 후 내 출국 정보까지 입력해주면 프리오더샵 주문하기 끝입니다.
벌써 끝이라고요?
정말 쉽고 빠르죠? 이렇게 예약한 상품이 공항 물류센터에 도착을 하게 되면 예약 시 입력해둔 결제 정보로 자동 결제가 완료됩니다. 상품은 다른 면세품과 똑같이 인도장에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예약 신청부터 자동 결제까지 단계마다 매번 카톡으로 알림 메시지까지 발송해드리니까요. 이런 편리한 서비스 절대 놓치지 말고 이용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제 프리오더샵 서비스로 품절 걱정 없이 미리 주문할 수 있으니까 이전보다 꼼꼼하고 편리하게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정말 편하죠?
네, 빨리 써보고 싶어요.
이쯤 되니 프리오더샵 이용 가능한 브랜드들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하는 브랜드들을 다 모아봤잖아요.
그럼 환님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가 이렇게 입고 있는 모티브 스트릿의 맨투맨 제품인데요. 색상 배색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3단 쭈리로 제작되어서 땀 흡수에도 좋고요. 적당한 두께감으로 봄, 가을, 겨울 다양한 계절에 활용할 수 있는 기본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캐주얼 브랜드다 보니까 남녀 공용으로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연인끼리, 가족끼리, 커플로 맞춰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맨투맨과 잘 어울리는 가방과 바지도 있습니다. 가방은 DEMAKER 브랜드의 미니 캔버스백입니다. 가로 23cm, 세로 17cm, 깊이 12cm의 작은 가방이고요. 안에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행 갈 때 귀중품이나 여권을 넣기도 좋고요. 평소에는 데일리하게 세컨 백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소재가 두꺼운 캔버스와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남성 바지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스터머스 브랜드의 톤 배색 포켓 워싱 밴딩 팬츠입니다. 탄탄한 코튼 100%의 빈티지한 워싱과 언밸런스한 포켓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밴딩이 되어 있어서 불편할 걸 싫어하실 남자친구나 남편한테 선물하기 딱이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휴양지에 어울릴 법한 원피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줄리엔칼라의 원피스죠. 특유의 유니크한 패턴과 몽환적인 컬러 염색이 정말 예뻐요. 저희가 입고 있는 두 제품 모두 프리 사이즈로 사이즈 걱정 없이 주문하시면 됩니다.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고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어서 편하면서 포멀한 느낌까지 같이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런 백 하나 들어도 정말 잘 어울리죠? 분크의 하프문 스몰 사이즈인데요. 가로 29.5cm, 세로 18.5cm, 깊이 12.5cm의 미니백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DEMAKER 가방과 비슷한 사이즈고요. 이런 원피스나 포멀한 비즈니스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대로 출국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옷 입고 있으니까 정말 여행 가고 싶어요.
프리오더샵 이용하면 여행 갈 때 가볍게 입을 옷이나 가방을 따로 안 챙겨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운딩 아이템입니다.
요즘 골프가 정말 대세잖아요. 골프를 사랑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한 카테고리입니다.
골프 용품은 소모품이 많잖아요. 해외 나가실 때마다 면세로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골프 잡화의 가장 트렌디한 브랜드로 손꼽히는 테크스킨, 마크앤로나, 나이스캐디가 입점해 있습니다.
특히 테크스킨은 젊은 골프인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합리적인 가격과 톡톡 튀는 디자인으로 빠르게 시장을 점령한 브랜드죠. 홀로그램 아이언 커버, 햇 캐리어, 골프티가 보이네요.
그리고 대한민국 골프 브랜드 만족도 1위에 빛나는 나이스캐디 골프거리 레이저 측정기도 있습니다. 미국, 일본으로 수출하는 상품이라 해외 어떤 브랜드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마크앤로나의 골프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골프 투어 가실 때 무겁게 골프공 들고 다니지 마시고 공항에서 받아서 가볍게 다녀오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프리오더 샵에는 이렇게 골프웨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브랜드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와 스커트는 모두 BOB 상품입니다. 두 상품 모두 폴리우레탄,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스판이 들어가 있어서요. 활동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디자인도 심플한 게 호불호 없이 모두가 좋아할 디자인이네요.
들고 계신 모자는 나치 이그인데 혹시 얼마 전 VOD 골프 특집으로 소개했던 상품 아닌가요?
역시 MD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어요. 두루 사이드 로고 바이저 상품입니다. 앞캡 양쪽에 히든 사이드가 있는데요. 잡아서 펼치면 강한 햇빛, 반사되는 햇빛도 완벽하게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착장까지 다 보여드렸는데요. 보여드린 브랜드 모두 프리오더 샵에서 예약 구매가 가능한 게 맞나요, MD님?
맞습니다. 현재 프리오더 샵에는 지금 환님이 소개해주신 상품뿐만 아니라 스포츠웨어, 패션, 잡화 등 다양한 브랜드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상품 모두 출국일 기준 30일 전부터 최소 7일 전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예약 신청해주신 상품을 배송하는 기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 다른 브랜드처럼 출국 직전에 구매는 어려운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같은 상품을 여러 개 구매할 수도 있는 건가요?
아쉽게도 상품 한 개당 한 개씩만 예약이 가능해요. 하지만 출국일당 예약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 참, 출국일 변경은 자동 결제 이후에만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롯데면세점 프리오더샵 어떠셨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 방법뿐만 아니라 입점된 브랜드들까지 짚고 가는 시간이라 너무 좋았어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나중에 프리오더샵 이용해볼 걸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 출국하실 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LDF 쇼호스트 이환,
MD 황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